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를 위한 요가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근력 운동과 요가 동작을 섞어보았어요. 짧고 강하게 땀 흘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매트 앞 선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수리아 나마스카라 B 한 번으로 몸에 열기를 내볼게요. 숨 마시면서 무릎 굽히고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chair pose. 조금만 더 앉아볼게요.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상체 힘을 툭 풀어줍니다. 마시면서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high plank. 마시고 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이마시면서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오른발 손 사이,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숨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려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Warrior one. 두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잘 지지합니다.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왼발 손 사이, 뒷발 사십오 도 발꿈치 바닥에 꾹. 마시는 숨에 상체 올려 warrior one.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합니다. 복부에 힘주세요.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에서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후 내쉬면서 down dog. Down dog 호흡 다섯 번 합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시고 가능한 만큼 무릎을 펴볼게요. 손과 발의 무게를 균등하게 잘 실어주세요. 척추 길게 뽑아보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시선 손 사이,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걸어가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상체를 툭 숙여냅니다. 마시는 숨에 무릎 굽히고 두 손 하늘 높이 올려 chair pose. 조금만 홀딩해 볼게요. 무릎이 발끝 넘지 않게 조금 더 뒤로 앉아주세요. 발바닥 전체로 바닥 눌러주시고요. 손끝을 더 위로 찔러 올려보세요. 후 내쉬면서 선자세.
숨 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후 내쉬면서 두 손 바닥, 이마 정강이와 가까이. 마시는 숨에 척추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가볼게요. 척추 한번 쭉 펴주셨다가 여기서 몸무게 앞으로 가져가 high plank 자세 가볼게요. 배와 가슴, 겨드랑이까지 힘 들어가는 거 느껴봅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두 번 더 반복할게요. 마시는 숨에 플랭크. 어깨 밑에 손목 있어요. 손바닥 전체와 발 앞꿈치로 기반을 잘 잡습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척추를 더 늘려볼게요. 무릎 최대한 펴보시고요. 마시는 숨에 다시 high plank. 안정감 있게 손과 발로 바닥을 잘 눌러냅니다. 배에 힘 들어가요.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다시 플랭크 자세로 가주시고 오른쪽 무릎 접어 가슴으로 당겨옵니다. 오른발 뒤로 보내주시고 이번엔 왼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So good.
자, 다시 플랭크 자세로 돌아와 주시고 오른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옵니다.
To kill the beat, bro.
복부에 힘 단단하게 주세요.
What's mine is mine.
오른쪽 무릎 다시 펴주시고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손바닥으로 바닥 잘 밀어줍니다.
Believe and I'm breathing.
다시 왼발 펴주세요.
Morning, my
자, 열 번 반복할게요.
he got it right the first you see with both your eyes.
오른쪽 무릎,
This right here is me, unapologetically, jet black and free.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I ain't trying to be what they want me to be.
왼쪽 무릎,
Scared and aware, following all the trends over backwards. That ain't the way I've been gone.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거의 다 왔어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마지막 오른쪽, 왼쪽. 다시 high plank 자세 잡아봅니다. 여기서 잠시만 버텨주셨다가 무릎 바닥으로 내리고 엉덩이 발꿈치로 내리며 child pose로 잠시 쉬어줄게요. 입으로 하 숨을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상체 들어올려 테이블 자세. 왼쪽 종아리를 구십 도 바깥쪽으로 열어주세요. 가슴 오른쪽으로 열어내며 오른손 하늘로 쭉, 오른발은 공중으로 띄워줍니다. 배에 힘주고 엉덩이에도 힘주면서 버텨주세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줍니다. 왼쪽 옆구리 조금 더 들어 올려주세요. 자, 여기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어깨 귀와 멀어져요. 후 내쉬면서 오른팔 접고 오른 무릎도 접어내 터치해봅니다. 열 번 반복할게요. 쭉 손발 폈다가 터치. 마시고 내쉬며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터치. 자, 본인의 속도에 맞게 계속 반복합니다. 손끝 뻗을 때는 옆구리가 쭉 늘어나고 팔꿈치와 무릎 터치할 때는 옆구리를 조여냅니다. 배홀 쭉 집어 넣어주세요. 마지막 마시면서 쭉 후 내쉬며 터치. 그 상태에서 홀딩할게요. 자, 오른손 바닥으로 내려놓고 오른쪽 무릎 띄운 상태 그대로 플랭크 자세 갑니다. 오른쪽 무릎으로 왼쪽 팔꿈치를 터치해 볼게요. 그 다음 오른쪽 팔꿈치 터치. 이번엔 다섯 번 반복할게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엉덩이 뒤로 밀어내며 오른발 하늘 위로 쭉 올려줍니다. 오른발 손 사이에 왼발 끝 구십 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 숨 마시면서 상체 올리며 warrior two 자세 가볼게요. 팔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 시선은 오른손 끝. 오른쪽 무릎을 조금 더 접고 뒤로 열어주세요. 발바닥 전체로 바닥 잘 지지합니다. 자, 여기서 왼손 등 뒤로 보내고 오른손 끝을 왼쪽으로 찔러내며 Peaceful Warrior. 오른쪽 옆구리를 더 쭉 늘려볼게요. 발바닥으로 기반 잘 잡아주세요.
마시는 숨에 다시 warrior two 자세. 오른쪽 무릎을 펴봅니다. 숨 마시면서 오른손 하늘 위로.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가 트리코나사나로 연결할게요. 오른손은 가능한 곳 잡아주시면 돼요. 왼손은 하늘 위로 쭉 뻗어냅니다. 가슴 활짝 열어보세요. 척추는 계속 정수리 방향으로 쭉 늘려봅니다. 호흡 계속 해주세요. 마지막 숨을 후 내쉬어주시고 마시는 숨에 다시 오른 무릎 접어내며 warrior two 자세. 잠시 버텨주셨다가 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 돌려 두 손 바닥에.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high plank 자세 잘 잡아봅니다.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겨드랑이와 가슴에 힘 단단하게 들어가요. 자, 무릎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차투랑가 푸시업 다섯 번 할게요. 팔 안쪽을 몸통에 딱 붙여주시고 팔꿈치는 천장 본 상태 유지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차투랑가에서 up dog으로 연결할게요. 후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숨 한번 쉬어주세요. 반대쪽 할게요. 자, 테이블 자세 갑니다. 오른쪽 종아리를 매트 앞과 평행하도록 잘 돌려주세요. 몸통 왼쪽으로 열어 왼손은 하늘로 쭉 뻗어주시고 왼발도 하늘 위로 들어 올립니다. 발끝 당겨주시고 버텨줄게요. 호흡 계속 이어갑니다. 옆구리 계속 들어 올려주세요. 자, 왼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후 내쉬면서 팔꿈치와 무릎 접어서 터치. 열 번 반복할게요. 마시면서 손 쭉 뻗었다가 후 내쉬면서 팔꿈치 무릎 터치. 마시면서 팔다리 쭉 후 내쉬면서 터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본인의 속도에 맞게 계속 반복합니다. 옆구리 늘어났다가 터치할 때 수축하는 거 느끼면서 동작 이어가세요. 배에 힘줍니다. 오른손목에는 힘 너무 많이 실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손발 쭉 뻗었다가 후 내쉬면서 팔꿈치 무릎 터치. 여기서 홀딩 잠깐만 할게요. 자, 왼손 바닥으로 내려놓고 왼쪽 무릎은 띄운 상태로 플랭크 자세 가볼게요. 자, 왼무릎으로 오른쪽 팔꿈치 터치, 왼쪽 팔꿈치 터치. 다섯 번 반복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마지막 오른쪽, 왼쪽. 엉덩이 뒤로 쭉 밀어내고 왼발 하늘 위로 쭉, 왼발 손 사이에 오른발 끝 구십 도 바깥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숨 마시면서 상체 올려 warrior two. 가슴이 매트 옆을 볼 수 있게 몸통을 살짝 오른쪽으로 틀고 시선은 왼손 끝, 오른발 옆선까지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왼무릎을 조금 더 접어냅니다. 배와 다리에 자연스럽게 힘들어가는 거 느껴봅니다. 자, 오른손 등 뒤로 보내고 왼손은 오른쪽으로 뻗어내며 Peaceful Warrior. 왼쪽 옆구리 시원하게 늘어나요. 왼쪽 무릎 더 접어줍니다. 자, 다시 숨 마시면서 warrior two 자세. 왼쪽 무릎 펴주세요. 숨 마시면서 왼손 하늘 위로 쭉 후 내쉬면서 트리코나사나로 연결합니다. 가능한 곳 잡아주시고 오른손 하늘 위로 쭉 뻗어줍니다. 왼쪽 어깨 위에 오른쪽 어깨가 쌓일 수 있게 가슴을 계속 활짝 열어주세요. 몸이 너무 움직이지 않게 발바닥으로 바닥을 잘 느껴줍니다. 어깨 귀와 멀어져요. 자, 마지막 숨 내뱉어주시고 마시는 숨에 상체 올려 다시 warrior two. 잠시 버텨주셨다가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몸통 돌려 두 손 바닥에. 앞에 다리 뒤로 보내고 하이 플랭크에서 잠시 버팁니다. 자, 복부에 힘주세요. 엉덩이 너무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무릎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차투랑가 푸시업 다섯 번 할게요. 올라올 때도 힘있게 올라가셔야 돼요. 자, 한 번, 두 번, 힘 끝까지 써주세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차투랑가에서 up dog으로 연결합니다. 후 내쉬면서 down dog. 호흡 한번 해줍니다. 무릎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엉덩이 발꿈치로 내리며 child pose 갈게요. 손 앞으로 쭉 뻗으면서 척추 길게 만들어 봅니다. 겨드랑이 시원함 느껴보세요. 자, 천천히 상체 올려 다시 플랭크 자세 가볼게요. 여기서 오른발을 오른손 옆으로 훅 가져오며 도마뱀 자세 가봅니다. 가슴 앞으로 위로 끌어올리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단단하게 누릅니다. 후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보내 high plank. 마시는 숨에 왼발을 왼손 옆으로 가져오며 도마뱀 자세. 뒷발꿈치는 뒤로 더 밀어주세요. 뒷무릎 쫙 펴주세요. 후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보내 high plank. 자, 이 동작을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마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가져와 도마뱀 자세. 후 내쉬면서 high plank. 마시는 숨에 왼발 앞으로 가슴 앞으로 쭉. 후 내쉬면서 high plank. 마시는 숨에 오른발 앞으로 도마뱀 자세. 후 내쉬면서 high plank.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가져와 도마뱀 자세. 후 내쉬면서 high plank. 몇 번 더 반복할게요. 내 속도에 맞게 조금 더 해볼게요. 도마뱀 자세 하실 때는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려주시고 high plank 할 때는 복부와 가슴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봅니다. 자, 십 초만 더 반복해 줄게요. 거의 다 왔어요. 자, 한쪽 도마뱀 자세에서 잠시 holding합니다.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쇄골을 옆으로 길게 뽑아봅니다. 호흡 잠시 이어가 주시고 발 바꿔 반대쪽 도마뱀 자세 해봅니다. 뒷발꿈치를 더 뒤로 밀어주세요. 날개뼈 살짝 조여주시고 가슴 앞으로 밀어주세요. 호흡하세요. 자, 다리 뒤로 보내고 down dog 자세 갑니다. 숨 한번 후 쉬어주세요. 척추 부드럽게 움직여 다시 high plank. 후 내쉬면서 엎드린 자세 갈게요. 코브라 자세로 복부 긴장을 잠시 풀어줄게요. 두 손 가슴 옆에 내려두시고 숨 한번 후 내쉽니다. 숨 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려 팔꿈치를 쫙 펴줄게요. 발끝까지 에너지 전달합니다. 가슴은 앞으로 위로 끌어올리는 힘도 써주세요. 가능하면 시선은 천장에. 앞목까지 길게 뽑아봅니다. 후 내쉬면서 엎드린 자세로 돌아가세요. 엄지와 손끝 모아 그 사이에 이마를 내려놓습니다. 여기서 발끝으로 바닥 찍고 발 들어올려 발꿈치끼리 터치하는 동작 해볼게요. 스무 번 반복합니다. 발끝 찍고 발꿈치끼리 터치, 발끝 찍고 발꿈치끼리 터치, 발끝 찍고 발꿈치끼리 터치. 계속 해주세요. 엉덩이 꽉 조입니다. 발꿈치 사이에 풍선이 있는데 그걸 터트린다는 마음으로 강하게 터치해주세요. 허리에만 힘 너무 많이 실지 마시고요. 엉덩이와 다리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등의 힘도 써줍니다. 마지막 발끝 찍고 발꿈치끼리 터치하고 홀딩. 자, 여기서 조금만 버텨볼게요. 발꿈치 사이 조금 벌어져도 괜찮아요. 조금만 더 공중으로 띄워볼게요. 자, 버팁니다. 후 내쉬면서 발 내려줍니다.
자, 이번엔 등의 힘을 써줄게요. 두 손 머리 위로 쭉 뻗어 바닥에 내립니다. 여기서 오른손 위로 올리고 왼발을 공중으로 띄웁니다. 손발 내리고 이번엔 반대로 왼손과 오른발 공중으로 띄웁니다. 손발 내려줄게요. 이 동작을 스무 번 할게요. 오른손 왼발 위로 up, 후 내려주시고 왼손 오른발 up, 후 내쉽니다. 내 속도에 맞게 계속 반복할게요. 등의 힘, 그리고 엉덩이의 힘을 써주셔야 돼요. 왔다 갔다 해봅니다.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얼굴만 올라가지 말고 가슴을 들어 올려주세요. 마지막 세트 해주시고 손발 내려 잠시 엎드린 상태로 쉬어줍니다. 편안하게 숨을 쉬어주세요. 손 가슴 옆으로 가져가고 몸통 들어 올려 앉은 자세 갑니다. 다리 앞으로 쭉 펴줄게요. 정글 자세 갑니다. 유연성에 따라 무릎을 굽혀주세요. 숨 마시면서 두 손 하늘 높이 올렸다가 후 내쉬면서 상체 내려갑니다. 가능한 곳까지만 내려갈게요. 척추 자연스러운 곡선은 괜찮지만 얼굴만 내려가지 않게 척추를 위로 끌어올리는 힘 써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해주세요. 올라갔던 심박수와 호흡수를 조금씩 낮춰볼게요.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종아리끼리 크로스하고 편안하게 앉아줍니다. 사이드 스트레치 갈게요. 숨 마시면서 두 손 하늘 위로 쭉 후 내쉬면서 오른손 왼쪽 사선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가능하면 왼쪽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시선은 오른손 끝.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요. 호흡해주세요.
오른쪽 옆구리에 오는 스트레칭 느껴봅니다. 자, 여기서 오른손을 머리 뒤로 가져갈게요. 팔꿈치를 뒤쪽으로 열어내며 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이번에는 시선을 천장에 둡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등 뒤로 가져가 왼쪽 허리까지 손끝을 밀어봅니다. 시선은 왼쪽 바닥 보면서 오른쪽 쇄골을 옆으로 길게 늘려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깊숙하게 잡아봅니다. 호흡 편안하게 해주세요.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옆구리 시원하시죠? 반대쪽 갈게요. 숨 마시면서 두 손 하늘 위로 높이 올립니다. 척추 위로 길어져요. 후 내쉬면서 왼손 끝을 오른쪽으로 쭉 뻗어봅니다. 가능한 만큼 오른쪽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볼게요. 시선은 왼손 끝. 왼쪽 옆구리 조금 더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이제 왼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 주시고 팔꿈치를 뒤쪽으로 쭉 열어내며 가슴을 열어볼게요. 시선 천장에 둡니다. 어깨 계속 귀와 멀어져요. 자, 마지막으로 왼손을 등 뒤로 보내 오른쪽 옆구리까지 한번 밀어볼게요. 가능하면 오른쪽 허벅지까지 한번 잡아보시고 시선 바닥에 두면서 왼쪽 쇄골을 쭉 한번 늘려볼게요. 어깨를 더 뒤로 밀어주세요. 호흡 계속 해주세요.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고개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어깨를 앞뒤로 돌려주시고 손 탈탈탈 털어줍니다. 자, 오늘의 요가는 여기까지입니다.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나마스테 인사로 마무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